바로 영어 멘트입니다, 여러분.
저도 형호 씨 멘트가 굉장히 기억에 남았어요.
야, 뭐, 이야, 뭐.
맞아요.
아, 언제 또 터에서 저희가 또 네 명이 Hello, we are forestella 해보겠습니까? 아니, 맨날 어디서 지금 5년 동안 안녕하세요, 저희는 포레스텔라입니다 해야 되는데 입니다가 없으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 티를
Hello, we are forestella.
포레스텔라 스텔라 하고서 안 맞아요.
오.
포레스텔라 하고서 그냥 어떻게 가져왔어요.
Thank you. Yeah.
맞아요, 맞아요.
예, 가서 그 대본이 좀 있긴 했었어요. 대본이 있었는데 그걸 보는데도 그 현지 분들이 아무래도 그 모국어도 있지만 영어도 대부분 사용하신다고 해요.
그렇죠. 네.
그 더 너무 떨리는 거예요. Hello guys 하는데 벌써 아, 씨, 큰일 났다. 아, 씨, 큰일 났다. 어떡하지? 아, 이러는데 멤버들 아주 다 잘하더라고요. 아, I'm June 뭐 약간 이러는데.
I'm Patrick. Hello, Miss World.
<laughs> 아, 그 기억이 남습니다.
그러니까요.
그래서 갔다 오면서 생각했어요. 아, 야나도 해야겠다. 나도 영어 공부해야겠다. 이 회화가 안 되니까 큰 길목이 막힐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우리가 우림이랑 막, 아, 우리 왜 회화 공부해야겠다 이랬는데 두 형호 형이 중간에서 웃으면서 <laughs> 노래 연습해야지.
노래나 잘하자.
맞는 말, 맞는 말.
네.
그래서 둘 다 이렇게 했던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. 아니, 이렇게 우리가 두바이에서 좋은 추억을
네.